역사상 가장 부유한 사람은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을까요? 경제학자들은 서아프리카 황제였던 만사무사가 록펠러나 빌 게이츠보다 재산이 많았고 역사상 가장 부유한 인물일 가능성이 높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실제로 얼마나 많은 돈을 가지고 있었으며 그 돈으로 무엇을 했을까요? 만사무사는 말리 왕국의 제구 대 왕으로서 천삼백십이 년부터 천삼백삼십오 년까지 이십사 년간 말리의 왕으로 재위하면서 말리 왕국의 전성기를 이끈 인물입니다. 사하라 사막 이남인 지금의 가나, 코트디부아르, 부르키나파소, 세네갈까지 이르는 광활한 영토를 다스렸으며 당시 말리는 전세계 금의 칠십 퍼센트, 소금의 오십 퍼센트를 생산한 왕국이자 무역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그는 막대한 부를 쌓을 수 있었습니다. 당시 만사무사의 자산은 현재 가치로 약 사천억 달러로 추정되는데 이는 빌 게이츠 자산의 네 배에서 다섯 배에 달합니다. 한편 만사무사는 오늘날의 빌 게이츠처럼 수많은 기부금을 낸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독실한 이슬람 신자였던 만사무사는 종교적 의무를 다하기 위해 천삼백이십사 년 메카 순례를 떠났습니다. 순례 행렬에는 만 이천 명의 노예를 포함해 약 육만여 명이 따랐으며 수행원들까지도 모두 금으로 장식된 옷을 입고 낙타 약 오백 마리에는 십일 톤의 황금을 실었습니다. 또한 메카로 향하는 길에 여러 도시에 들려 가난한 사람들에게 황금을 나누어 주어 자선을 베풀었습니다. 하지만 귀한 황금이 갑자기 넘쳐나는 바람에 황금의 가치는 폭락했고 거꾸로 물건값이 상승해버렸습니다. 이로 인해 만사무사가 방문한 도시뿐만 아니라 서아시아 전 지역과 지중해의 경제가 엉망이 됐습니다. 그래서 만사무사는 비싼 이자를 주기로 하고 시중에 있는 황금을 빌렸습니다. 상당한 양의 황금이 시중에서 잠시 사라지면 황금의 가치가 예전처럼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만사무사는 황금을 다시 걷어들이는 작업을 했지만 황금 가격은 백여 년이 지난 후에서야 겨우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어쨌든 당시 엄청난 경제적 영향력을 가진 만사무사가 메카를 순례한 것은 종교적인 이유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엄청난 양의 황금을 통해 메카에서 이슬람 학자와 건축가, 예술가를 데려왔으며 순례에서 돌아와 도시 곳곳에 모스크와 마드라사 건축 지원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또한 스페인에서 건축가를 데리고 와 팀북투에 대모스크를 건축하였습니다. 그의 적극적인 교육 재정 지원으로 팀북투에 있는 상코레 대학교에서는 학생들에게 이슬람 학문을 가르쳤으며 수많은 책을 소장한 도서관을 건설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팀북투는 무역의 중심지로 떠올랐고 전 세계의 상인들과 물건이 팀북투로 몰렸습니다. 또한 팀북투를 통해 황금과 노예가 전 세계로 수출되었습니다. 오래된 모스크와 대학, 교육의 중심지 팀북투는 천구백팔십팔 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이렇게 말리의 도시 팀북투는 아프리카에서 학문이 가장 발달된 도시로 거듭나게 되었고 만사무사는 광대한 영역에 걸쳐 소왕국들을 지배했으며 니제르강의 오아시스와 사하라 종단무역의 요지에 상업도시를 건설하는 등 말리 제국의 전성기를 구축하였습니다. 역사상 가장 부유했던 남자 만사무사.
그는 풍부한 자원을 바탕으로 팀북투를 학문의 중심지로 만들고 수많은 기부 활동을 하다가 천삼백삼십오 년에 숨을 거두었습니다.